야, 비, 반피, 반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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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야, 블랙.
어, 남자이 왜 죽었어?
자, 떠났습니다. 자, 우리 남자님이랑 메리 떠났어요.
오.
저 지금, 어, 타날리 빠지셨는데요, 지금?
안 돼!
야, 잠깐만.
오케이, 잡았다! 안녕?
날려줘, 날려줘, 날려줘.
자,
어, 안 날려?
날려줘.
사랑이 형, 지금 형! 형 날릴 수 있잖아.
어?
어?
안 돼!
잠깐만요. 여기서 누가 많이 버티냐에 따라서 지금 연달이 지금 꽁승하게 됐거든요. 자, 이제 연달이 꽁승. 자, 연달이, 자, 잠깐만, 지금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이게 뭔 일이지 않은 연달님의 표정 같고요. 자, 여기서 지금 먼저 죽는 사람이 다운인데, 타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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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알라님도 지금 몰라, 혹시 몰라. 아, 안에 들어가서 자, 자, 데미지가 더 있냐, 더 있냐. 자, 알라님, 자, 데미지 시작 들어갔고요.
안 돼, 안 돼!
자, 하지만 타날리께서 먼저 데미지 받고 있는데요. 자, 과연 여기서 타날님인가, 알라님인가, 알라님인가, 타날님인가, 타날님인가, 알라님인가, 알라님인가, 타날님인가, 타날님인가, 알라님인가, 타날님인가, 알라님인가, 알라님인가, 타날님인가, 알라님인가, 타날님인가, 타날님인가, 알라님인가. 아, 여기서 패자부활전으로 알라님이랑 연다님이 진출!
어?
음?
오케이.
연다님 공승하셨어요.
음?
소감 말씀 부탁드릴게요.
음? 음?
고아이네.
아니, 저 사람 아무 말도 없이 있다가 우리
음, 코이네.
연다님 또 세레머니 한번 날려주세요.
어, 출발.
출발! 자, 그럼 연다님 축하의 말씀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였던 우리 알라님도 축하의 말씀 드리면서, 자, 라다님 이동하죠.
자, 스폰 치시면 됩니다, 이제.
한 남자.
자, 그리고 아직 남은 게 하나 있죠.
아, 뭐죠?
뽑기로
아,
아, come on baby.
부활권이 하나 남았습니다.
오늘 저의, 네.
게다가 오늘은 사람이 일곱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확률이
네?
그렇네.
삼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아, 야, 이거 오늘 다시 한번 전쟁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자, 준비됐으면 말씀해주세요.
예, 세팅 완료됐습니다.
자, 그럼 제가 들어가서 오늘 마일드의 손에서 다시 재탄생할 사람을 보여드리죠. 셋, 둘, 아, 셋! 어, 축하드립니다. 둘, 셋. 아, 애들 다 어딨어?
어?
야, 좀 봐줘.
아, 예.
둘, 셋,
보고 있어요.
와, 응?
남장!
오.
축하드립니다, 남장님. 자, 그러면 저는 능력병권 여섯 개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야.
라더니 몇, 라더니 몇 개인가요?
제,
저 한 개요. 딱 맞아요.
아, 저 뽑, 저 뽑을게요.
얍.
야, 오늘 되는 거 하나도 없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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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장사 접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난, <laughs>
나 오늘 저주할 거야.
아이고, 그냥 이거 제가 다 싹쓸이 해가네요.
야, 너는 처음으로 안 죽었잖아. 지금 가만히 있어.
야, 나 두 번째로 죽었어. 아닌가?
야, 너 안 죽은 게 어디야, 첫 번째로.
자.
야, 나 십이 분 만에 죽었어, 십이 분 만에.
어, 야, 나 옛날에 어, 삼 분 만에 죽었어, 삼 분 만에.
괜찮아, 탄력.
그건 네 책임이.
자, 오, 자, 오늘은 정했습니다. 오늘 저는 이걸로만, 이걸 하나로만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보여드리죠. <clears throat>
저희 탄력 심심하면은 이거 가지고 놀아요.
자, 저는 오늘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음, 배신,
어흠, 어흠.
아, 어, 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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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파, 진짜 아파. 아.
헤헤헤헤.
자, 오늘 저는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와, 이거 나쁘지 않지.
음.
내가 괜히 심장을 주는 것 같아.
아, 다른 거 확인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라더님께서 뽑고 나오시면 다른 금지된 능력이 뭐뭐 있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게임 모드 잠시 해두고 라더님 뽑고 나오는 즉시 자, 바로 어떤, 어떠한 열매들이 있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했습니다.
해저벌님도 빨리 뽑으세요.
아, 예, 예. 아니, 누가 열립니까, 자꾸.
자, 아유, 아유. 자, 그러면 안에서 어떤 능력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다이아몬드 블럭에는요, 능력이, 오야.
저기요?
이거 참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요, 자, 다이아몬드 블럭에는요, 어우, come on!
아, 이런 능력이. 음.
자, 이러한 열매가 있고요. 자, 다음. 아, 여기 뽑으, 뽑으신 거네요. 자, 위에. 자, 요 눈블럭에는, 아우, 야, come on! 이러한 능력들이 있었고요. 자, 다음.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은색 블럭에는요, Yes, come on! 지금 넌덜머리가 나는 열매입니다. 실컷 써왔기 때문에요. 자, 다음. Oh, yeah. 저를 우승을 시켜줬었던 능력이었었죠. 자, 그리고 마지막! Oh, yes! 냄새 괜찮네요. 자, 여기 지금까지 금지된 열매에 대해서 보여드렸고요. 자, 그리고 우리 패자부활전을 통해서 분들 열매 세 개 다 확인하셨나요?
네네.
예.
자, 그럼 투기장으로 출발!
출발?
지금 말님 속도가 빠릅니다. 왜 빠를까요?
남주, 어, 응.
저요? 음. 전 지금 게임 모드거든요.
그렇구만.
아, 패배자!
아.
남자!
자, 지금부터 피가 차지 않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렇구나.
네.
아, 그러네.
만약에 피가 좀 다신 분들은 재생 포션을 먹으시거나 아니면 즉시회복을 먹으시면 돼요.
음,
탈락한 사람들은 피 안 채워도 돼.
음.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경기, 알라님 대,
나, 난가?
전가요?
남장인가?
남장.
그렇죠. 저죠.
네, 알라님 대 남자님의 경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자, 우리 첫 번째 경기 남자 대 여자 경기인데요. 남자 대 남자인가요? 모르겠네요. 자, 일단은 첫 번째 경기, 남자님 대 알라님, 알라님 대 남자님의 경기. 자, 일단 우리 남자님의 지금 현재 심정은 어떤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님 지금 심정이요?
어.
아, 배, 아, 배가 배고프대요.
아, 아, 심장 소리였는데. <laughs>
자, 다음은 알라님 지금 현재 심정이요?
아니, 너무 떨려요. 오랜만에 온 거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각오로 어떻게 열심히 할 겁니까?
그 심장 터트려주겠다.
음.
캔디피마 헐피트였습니다. 자, 그럼 남자님 대 알라님, 알라님 대 남자님의 제 첫 번째 경기 단판 승부입니다. 여기서 능력 누군가 더 컨트롤 줬느냐. 아까 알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 우리 메리캐스터 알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본인 손 컨트롤이 별로 안 좋아서 사람들을 많이 처치하지 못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우리 메리캐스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자기 손 탓을 할 것 같네요. 또 지고.
아, 손 탓할 거다. 일단 우리 남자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코딱지 신동 아니겠습니까? 원피스 시즌 원 때부터 우리 코딱지 능력 정말 잘 사용했을 때 우리 남자님의 손의 컨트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나 여태까지 정말 한 번도 일 년 동안 한 번도 더럽지 않은 플레이 한 적이 없어요.
아, 이번에도 dirty 플레이를 할 것 같다. 그런 우리 캐, 우리 메리캐스터님의 생각이셨고요.
나, 나, 나.
그리고 우리 알라 캐, 우리 알라님께서는 손 컨트롤 할 것이고 우리 남자는 또 더럽게 플레이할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겁니까?
나 언제나 변하지 않아요. 그 플레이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경기 단판 경기로 몇 분이 걸릴지, 몇 초가 걸릴지, 한 판이 되나 단숨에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바로 가도록 하죠. 셋, 둘, 하나, 파이트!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야, 덤벼.
자, 알라님 대 남자님 공격. 자, 어, 저, 저 무슨 능력이죠?
고스트는 저 호러호러.
아, 고스트, 자. 어, 자, 저 메르메르 대 고스트 능력. 자, 지금, 지금 남자님 드론 플레이 잘하고 있어요.
오, 피 안 차는데, 피 안 차는데, 어, 피 안 차는데?
호러호러, 호러호러.
어, 피가 안 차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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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서 지금 메르메르 열매 능력이! 제가, 지...
일단 원피스에서 이쁜 여자.
어, 저, 저, 말했죠, 말했죠? 자, 제가 메르메르. <laughs>
아,
자, 뭐, 자, 뭐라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분명, 제가 드렸던 건 아메리칸 소네이도, 야, 여기서 알라님께서, 야, 우리 더리 플레이어스 남자님을 꺾고, 지금 메리께서 우승했습니다. 자, 메리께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 상당히 손이 더럽나 보네요. 더러운 사람이 이길 줄은 몰랐어요.
야, 우리 그냥 아무렇지 않게 올라가시는 우리 남장님이었고요. 자, 우리 알라님께서는 우승을, 우승을 한, 야, 우리 메르메르 열매가 재평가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싶어요. 아, 안 그렇습니까, 캐스터님?
예.
자, 우리 다음 선수는 어떤 선수인지 좀 소개를 시켜드릴까요?
어, 접니다.
나
야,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우승 경력도 있는 우리 연다 선수예요. 이번에 패자부활전을 통해서, 아, 이번에 그 패자부활전을 통해서 이제 올라섰던 친구인데요. 저 친구에 대해서 짧게 소, 소개 좀 해주시죠.
진지하게 플레이한 거였다면 이미 게임 플레이어 고수가 가- 되지 않았을까? 프로 게이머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지.
저 친구의 그 오버워치 레벨은 몇이죠?
아, 지금 백이 넘었죠?
아, 야, 지금, 야, 지금 별,
백이십이.
방송 그만두고 그냥 프로 게이머 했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 우리 캐스터님의 갑자기 사, 사적인 감정이 나왔는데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어, 나, 나.
자, 일단 우리 지금 알라님께서 본인의 손 컨트롤이 별로다. 그래서 본인은 떨어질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지금 컨트롤로 잡았어요.
대단하네.
자, 지금 알라님 재평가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가 있어서 지금 만약에 여기서 알라님께서 지금 연다님을 꺾고 올라가게 된다면 지금 제 자리도 많이 위험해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제 두 번째 경기, 알라님 대 연다님, 연다님 대 알라님에 대한 경기, 우리, 어, 우리 메리캐스터, 우리 연다님의 어, 지금 현재 심정이 어떤지 인터뷰 출발!
잠시만요.
메리형!
하라고.
저리 가!
아, 지금 auto-tune 켰거든요?
<laughs>
자, 우리 알라님한테 가서 핑퐁을 당할 것인가? 아, 꼴, 꼴 보기도 싫다네요. 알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 auto-tune 키신 우리 연다님, 자기, 그, 개, 개인기 한번 보여주시죠?
오, 내가 널 날려버리겠어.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연다님 대, 아이고, 연다님 대 알라님의 경기, 알라님 대 연다님 경기, 단판 승부 가겠습니다. 쓰리, 투, 원, 파이트!
오,
자, 일단은 메르메로.
여척샷!
아, 저, 지금,
여척샷!
어, 저,
뽀뽀샷은 아닌데, 이거 뭐, 뭐지?
와, 이 뭐야?
이거 이름이 뭐였지?
저, 지금, 이, 이그리그리죠?
모르겠어, 나도.
뽀뽀샷.
어,
히켄, 히켄?
하, 이거, 이거 뭐였지?
오, 박,
어, 저, 하지마.
어, 히켄 능력으로
하이드라마.
어, 저.
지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
저거!
어, 저, 근데 하지마.
오!
알라님의 능력, 저 기술 조, 좋은 건데요?
오! 오! 나 희건 좀 잘 써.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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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희건, 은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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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라님.
아,
<laughs>
저, 알라님 지금 재평가 받나요?
희건.
저, 지금 재평가 받나요? 저, 저, 저!
다이앤카이, 은희.
어, 저, 잘 피했어, 잘 피했어요.
메로, 메로!
희건, 은희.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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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지금 알라님이 재평가 받을 수 있는 시간!
희건, 은희. 희건, 오.
<laughs>
아, 맞았어.
어, 희건.
어, 자, 자, 지금 알라님 지금 위험해요, 위험해요!
기다려. Reloading.
어, 저 지금 알라님 지금?
아, 진짜 아픈데?
희건.
<laughs> 자, 지금 연단이 컨트롤 좋아요. 자, 알라님도.
한 번만 더.
아, 여기 있어! 희건을 사용한. 야, 우리 알라님께서 연다님에게 패배를 하면서 다이앤카의 세레머니, 과연? 공중 사라졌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아, 우리 알라님 지금 기분 어떠셨어요? 지금 좀 아까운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느낌이 어떠십니까?
네네네. 아, 괜찮아요.
자, 네, 됐고요. 자, 우리 연단이 지금 거의 둘 다 비슷한 능력으로 지금 대전을 하셨는데, 지금 어떻게 마지막 컨트롤 싸움으로서 우리 연다님이 그 auto-tune의 능력으로 잡았던 것 같은데, 지금 기분 어떠세요?
어. 어, 예.
오케이, 좋습니다. 자, 우리 메리캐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이 상황?
어, 일단 마극단의 싸움 랭킹을 재평가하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네요.
아, 그렇군요.
네.
하지만 지금 다음 상대 수문장 나왔죠? 누구죠?
나 우리들의 히켄, 우리들의 뿔주먹, 라드!
아, 라더 선수가 출전했습니다. 자, 라더님께서 아주 육중한 몸매, 아주 잘생긴 외모. 연예인으로 따지자면은 거의 누구 닮았다 볼 수 있나요?
헤비급,
정일호, 정일호 씨 닮았죠?
존 시나, 빰빰빰빰.
헤비급 챔피언이죠?
아, 헤비급 챔피언이죠. 자, 우리 라더님의 지금 소감 한번 들어보, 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안 뚱뚱해.
아, 아, 멋있다는 거죠, 몸매가. 자, 자, 우리 서초구, 서초구 꿀주먹 씨.
근육 빵빵. 나는 죽.
예.
자, 지금 소감, 지금 현재 심정 어떤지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제대로 놀아보자!
정글렛이죠, 이거?
네.
네, 정글렛이었고요. 자, 다음은 우리 연다님께서 지금 이기셨어요. 근데 지금 라더님 수문장. 우리 부센조가 지금 이렇게 떡하니 지키고 있거든요. 저 어떤 마음가짐으로 지금 전- 전투를 임할 건지 깔끔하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방금 루시오 궁 썼지? 죽어! 죽어!
아, 그러면 안 돼.
죽어!
쌤만 해, 쌤만 해요. 시작.
어?
쌤만 해요, 쌤만 해요.
세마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두 분 다 포부가 넘치는, 자, 우리 지금의 심정이었고요. 자, 우리 라더님 대 연다님, 연다님의 라더님의 단판 승부 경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다 준비되셨고요. 자, 우리 메디캐스터
어, 준결승인 것만큼 가슴이 두근두근되네요.
제대로 해주세요.
라, 라운드 오, 아, 포, 레디,
어,
오, 저, 저.
오, 예측샷!
오, 저!
어, 물 대 불! 물 대 불!
어, 저, 저, 저. 어, 저 말았어요, 말았어요! 저, 저, 저.
어, 물 대 불! 물 대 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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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물 대 불!
예측샷! 아니?
와, 저 지금 라더니 연단이 지금 기술. 와!
오!
저 지금 제,
이렇게!
저 지금 연단이 재평가 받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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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저 여기서!
오, 하이드라마!
아!
에,
역시 진지한 게임을 나, 연달아 이길 수가 없네요.
역시.
대단합니다.
역시.
역시 대단합니다.
대단하군.
라더니 무슨 열매였었죠?
어, 열매가 아니라 그 채술이요.
아, 채술, 채술이었죠? 그 삼 회.
예.
네, 어인공수도.
내 차례군. 내 차례군.
저 마지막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결승전. 과연 마일드는 밑에서부터 올라온 저 연다에게 지고 그냥 차, 처참히 죽을 것인가.
아, 금방 끝내드립니다.
아, 그거 되나요? 저 범죄자 마일드 대 일단 진지 플레이 프로게이머 연다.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라운드 오 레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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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측샷! 은암 실패. 라라라라라라. 보니?
다크메터! 자, 가봐.
안녕히 계세요. 네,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자연계라 게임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
알죠, 알죠, 알죠.
나 어디 있게? 안 보이지?
어, 저걸 살려보내네.
어!
어,
뿜! 뿜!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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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에이스랑 검은새우 싸우는 거야.
오,
다크메터!
어,
에,
오!
어, 검은새우.
블랙홀!
오, 어,
Revelation!
어, 어.
추워.
아! 아, 이렇게 강할 줄이야.
메타가 바뀌었죠. 메타가 이제 짤짤이 메타로 변하고 이제.
역시 원피스에서 세계관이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습니다.
정,
손 탓을 해야 합니다. 이건 어떻게.
정말 강력하구만, 연다. 역시 이게 바로 오토튠의 힘인가.
오토튠.
어, 나 오버워치 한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자, 저는 준비됐습니다. 아, 아, 죽겠다.
아,
진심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진심 긴장 빨지 않으면 연한테 지는 필승부.
<laughs> 가보, 가보자고.
헐.
마지막 원피스 대전 꼬리잡기 결승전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게임. 와, 라디 화이트!
블랙홀.
어?
뽀뽕.
예. 어두워. 어! 예측샷.
다크메터.
오, 막았어.
뽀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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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흡수됐어.
안녕하세요.
뽕, 뽕, 뽕.
오.
쑥. 아, 저거 진짜 아파.
오,
시캔.
블랙홀.
오,
하이드라 말가 이거 이름? 아우.
오, 오, 하나,
아, 안녕하세요. 아, 오니.
다크메터. 아.
오,
아, I am 우석봉.
아니 왜 마이데니 왜 크로우즈를 안 쓰세요?
우석봉. 오니.
아니, 아,
우석봉.
아!
아니,
과연.
마지막.
다크메터!
아, 오니.
어, 흡수됐어, 히켄이.
야, 오.
아니, 저걸?
블랙홀!
야, 변, 보니까 어둠어둠 열매도 그렇게 안 좋은데?
My name is
자연계한테 안 좋네.
아, 세계관이 어떻게 되든 상관이 없어.
아이, 아, 바뀐 거면 이제 피가 안 차기 때문에 짤짤이 메타로 바뀌었어요.
짤짤이 오니. And 선물 왔어요.
아,
오니. 시캔.
아!
오!
과연 히켄 맞은 마일드?
어, 위험해.
지가
짜!
역시 진지하다 연다.
반격해야 됩니다. 이거 반격해야 돼요.
진짜 한 대 맞으면 끝난다, 진짜 한 대 맞으면.
또!
드라마 오니.
역시 진지하다.
어, 불 붙었어, 불 붙었어.
다크메터!
아, 네.
어, 걸렸어, 걸렸어.
여기서 끝날 수 있다.
여기서 결말을 내야 돼요.
아, 아,
블랙! 아!
아, 아, 희건 한 대 맞으면 죽습니다, 이제.
아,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아!
오늘
정말 강력하구나.
Say my name.
아, 아, 연단
최고의 플레이. 다섯 명 연속 처치.
와.
정말 강력한 상대였어. 아.
아무도 그를 이기지 못했습니다.
검은 수염도 그를 이길 수 없었다. 자, 연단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와.
와, 아까 말했듯이 Say my name.
좋습니다. 자, 우리 인사드릴까요?
오.
자, 여러분들, 여러분께 보여드렸었던 시즌투로 돌아온 원피스 전쟁 꼬리잡기 시즌투.
메리야 우리 뭐 한 거야?
야, 우리 연다님께서요, 패자부활전을 올라오셔가지고, 이글이글 열매로 Say My Name으로 전부 다 모조리 잡으면서 우승을 했습니다. 자, 우리 연다님께서는요, 다음번 원피스 전쟁 꼬리잡기 시즌투를 시작하셨을 때 본인이 원하는 능력으로 전투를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요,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마극단 친구들의 유튜브도 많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많은 관심, 큰 관심, 큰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욱더 신선하고 재미난 콘텐츠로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Say my name!
Yeah, everybody.